자, 한국일보 볼 건데 잠시만요, 여러분. 잠시만요. 자, 한국일보 4월 5일 일면 기사. 안철수 국민의 미래 열겠다라는 제목입니다. 안철수가 조명되고 있네요. 확실히 인상이 좀 바뀐 것 같긴 해요. 좀 더 옛날보다 뻔뻔해진 것 같아요. 전국 득표율 75%로 압승, 대선 오자구도 본격 레이스, 중도보수 반문연대 주목. <laughs> 그 다음에 요런 기사도 있습니다. 안종범 수첩 보니 박근혜는 민원 대통령. 39건을 단독 입수해서 이제 분석해봤더니 최순실 부탁 등 꼼꼼하게 챙기고 박근혜 정부 핵심 실세도 대거 등장. 정치인, 경제인, 관료 등 모든 분야 망라. 그러니까 고급 민원인의 민원만 들어주는 대통령이구나. 편파적인 민원 대통령이었네. 사드 레이더는 이미 지난달에 한국에 왔다고 합니다. 그런 기사도 있고요. 이면입니다. 안종범 수첩 관련한 이야기인데 LIG, 한화, SK에 대해서 SK만 사면 지시했고요. 다른 데는 사면 지시 안 했다고 합니다. 이것도 편파적이네. 최순실 미르 설립 구상 뒤 융성, 삼성 메모, 스케이트 5억 기부, 명마 관리비 임대 내용도. 3면입니다. 박근혜, 최순실 민원 집요한 지시, 안종범은 해결사. 박근혜 구치소에서 뇌물조사받은 날 최순실은 뇌물재판. 문어 대가리가 난 잡혀들어가는 걸 보고 싶은데. 3면입니다. 광야에서 죽어도 좋다. 대항마로 거듭난 강철수. 예, 안철수 관련한 조명해주는 기사입니다. 안철수가 이제 물론 국내 IT에서 굉장히 독보적인 인물이긴 한데 사실은 그 이사로서 아니면 기업인으로서 경영인으로서의 어떤 그런 행보는 내가 들은 소식 중에 좋은 소식은 하나도 없었거든. 잘 모르겠습니다. 뭐 똑똑한 여러분이 알아서 하시겠죠. 예. 열심히 연구하십시오, 여러분. 열심히 연구하시고 열심히 문재인이 싫다 그러십시오. 예.
자, 아무튼 그 안철수가 굉장히 이제 조명받고 있다는 건 사실이고, 확실히 이제 그 문재인에 대항할 수 있는 어떤 구체적인 그게 되는데, 사실은 그 만약에 홍준표나 아니면은 그 누굽니까? 그 유승민 같은 사람하고 그게 연대하려고 하면은 안철수가 정말로 뭐 크게 뭔가 한번 구상해 볼 수 있긴 하겠지만은 아마 욕은 엄청 처먹을 겁니다. 그 애초에 안철수가 기반하고 있는 게 이제 그 국민의당이고, 국민의당은 이제 호남 토호들의 이제 티파티고, 결국에는 이제 그 다른 정당들과 힘을 합친다는 거는 결국엔 안철수가 그걸 한다는 거니까 그 호남 토호라는 정체성을 뭐 자기는 아니겠지만 아무래도 그 정체성을 버린다는 의미니까 그것도 한번 지켜볼 여지가 있다고 난 생각이 드는데, 한번 넘어갑시다. 뭐 더 얘기해서 뭐 하겠노. 오면입니다. 알렙 주가 폭등으로 셀프 자산 증식 역풍 고심. <laughs> 4달 사이에 2배로 늘었답니다. 자, 6면입니다. 이승만 박정희 묘역도 참배, 5년 전과 달라진 문재인. 자, 문재인이 안철수에 뒤지는 여론조사에 양측 신경전 가열. TK 대구 경북이죠. TK 적자가 어딨노? 적자, 그러니까 TK 아들이 어딨노? 투표할 맛 안 난다. 표류하는 대구 민심, 홍준표, 유승민 둘 다 미덥지 않아. 대구 사람들은 좀, 대구 경북 사람들은 좀 반성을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예. 서문시장에 와가지고 박근혜가 소방호수 치우라 그랬던 걸 생각하면은 지금 박근혜에 대한 추억으로 점철되어 있는 대구 사람들은 좀 많이 부끄러워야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드는데, 나도 대구 사람으로서 뭐 부끄러움을 모르니까 다들 그렇게 지지하는 거겠죠. 8면입니다. 발사대 이어 레이더까지 사드 배치 수세기 받기. 일본 대사가 돌아왔다고 합니다. 자, 9면입니다. 나라빚 1433조, 절반이 공무원 연금 줄 돈이다. 10면입니다. 날 풀리자 동네 유원지는 캠퍼스. 불안 듯 술 먹고 화투판 깔고 빈 강의실에서 제 집처럼 다과. 아이들 킥보드 개 짖는 소리에 학생들 공부 집중 안 돼 불만. 대학 측 순찰대 운영 자구책. 평일엔 출입 자제를 요청. 목소리. 사실은 그 학생들 공부 안 하는데 뭐 그 공부도 안 하면서 뭘 지금 공부하는데 방해된다고 그러고 있냐?
사실 이제 뭐 나는 시민들이, 나도 이제 경대, 나도 학교 다녔으니까, 나도 대학 나왔으니까 사람들이 이제 예를 들면 캠퍼스 안을 돌아다니는 거는 사실 별 생각이 없어요. 근데 예를 들면 술 먹고 화투방 가고 그런 것 좀 문제가 있지. 그 다음에 뭐 밖에 있잖아요. 그냥 밖에 이제 잔디밭이나 그런 데 앉아 있는 거는 별로 문제될 게 없거든요, 사실. 문제될 게 없는데 그 강의실 안에 들어와가지고 이제 뭐 모임을 한다거나 그런 거는 좀 문제가 될 수 있어요. 왜냐면 거기는 기자재가 들어있으니까. 예. 난 이제 그렇게 의견을 얘기하고 싶습니다. 사실 뭐 사람들이 들어오는 것 자체는 그렇게 큰 문제 없다고 생각합니다. 12면 서문시장 야시장 위기를 기회로 비상. 오늘은 뭐 안철수 띄워주는 기사 말고는 없네요. 어젠가 국민의당 경선을 했던 모양인데 그것 때문에 아마 크게 띄우는 모양입니다. 뒤에 뭐 다른 기사는 특별한 거 없고요. 경제면도 특별하게 뭐 조명해 볼 만한, 특별하게 뭐 조명해 볼 만한 기사는 없는 것 같고, 이런 거 있네요. 편의점 시장 규모가 20조랍니다. 5년 만에 2배가 됐다고 하는데, 사실은 그 편의점은 요렇게, 그러니까 어떻게 되냐면은 요것도 프랜차이즈니까 일종의 그 가맹점이 있고 그다음 직영점이 있어요. 근데 가맹점 주들한테 떼가는, 본사가 떼가는 이제 수수료가 커가지고 가맹점주들도 생각보다 돈을 많이 못 번다 그러더라고. 근데 가맹점주들이 24시간 동안 있을 수 있는 게 아니니까 결국에는 아르바이트 써야 되는데 그 비용, 아르바이트 쓰는 비용이 굉장히 자기들한테 큰 거지. 사실은 그래서 그 가맹점주들이 아르바이트생들한테 최저임금을 못 맞춰주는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그게 이제 예를 들면 그 사람들이 악덕해서 순수하게 그렇다기보다는 이제 그런 그 내부적인 이제 구조적인 문제가 있다는 것도 우리가 알 필요가 있고요. 그래서 사실은 정부가 이 문제에 진짜로 관심이 있다면은, 고용노동부가 관심이 있다면은, 아르바이트생들을 이제 그냥 돈을 못 받은 아르바이트생들을 구제하는 것도 이제 중요하지만은 그것보다는 좀 더 그 계약 관계 있잖아요. 그러니까 프랜차이즈 본점하고 그 다음에 가맹점 사이의 어떤 수수료 관계나 그런 것들에 관심을 두는 것이 전 오히려 이제 훨씬 좋을 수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런 거는 그렇게 썩 다들 조명하지 않더라고요. 옛날에 한국일보의 기사가 몇 개 있었는데 굉장히 예전에, 작년인가?
자, 오늘의 운세 성실히 진행해 나간다라고 합니다. 오피니언입니다. 오피니언 앞에 거는 볼 거 없고 뒤에 거는 코끼리와 벼룩이라는 칼럼이 있습니다. 또 취업 관련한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그 캥거루족 뭐 그런 이야기인데, 예, 한번 읽어보십시오. 자, 주권자와 유권자 사이의 벽이라는 칼럼이 있어요. 철학과 교수가 쓴 글인데 칼럼 부제가 이렇습니다. 뭉쳤던 국민도 선거 앞두고 정치적 분화. 제왕적 대통령제 주권자 지위 가로막아 권력구조 개헌과 선거법 개정 병행이야. 이 또 뭐하는 놈이길래 개헌 얘기하는 거야? 자, 얘들아 꼭 정규직이 되거라 라는 칼럼이 있어요. 이거는 또 뭔가 하면은 세월호 이야기로 시작하긴 했는데 기간제 교사 이야기입니다. 기간제 교사 이야기입니다. 자, 31면입니다. 기간제 교사가 인간 대접 못 받는다는 이야기입니다. 31면입니다. 4차 산업혁명기 우리 금융 어디로 가야 하나 라는 칼럼이 있어요. 자, 교육공약 유감과 제안이라는 칼럼이 또 있는데 요거는 뭘까? 자, 뭐 공교육 관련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사설입니다. 국민 미래 강조한 국민의당 안철수 후보의 과제. 용산기지 기름 유출 미군은 은폐하고 정부는 방조했다. 이 얘기는 어제 기사 있었죠, 그죠? 주한 일본 대사 복귀, 한일관계 개선 계기 되기를. 네, 그렇다고 합니다. 자, 이걸로 브리핑은 오늘 마치고 이따가 뭐 쉬고 다시 하든지 아니면 방송을 오늘 더 안 하든지 하겠습니다. 자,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제 방송은 유튜브의 달마시안TV에서 다시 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안철수 얘기가 주네요.